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궁금증 해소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생에서 타란들은 어 이제 순놈이 암놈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어떻게 짝짓기를 하러 갈까, 암놈은 순놈을 어떻게 불러들일까, 어 그렇기 위해선 또 어떤 행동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또 자연스럽게 그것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어 결국엔 또 거미줄의 또 다른 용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암놈들이 짝짓기 처리되거나 짝짓기를 할 때가 되면 야생에서 이제 거미줄을 쳐놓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 사육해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거미줄의 용도가 상당히 많고, 얘네들이 되게 이, 이런 거미줄은 왜 치는 것일까, 또 혹은 그런 궁금증을 또 갖기도 전에 일단은 거미를 키우는 거니까 모든 거미줄은 다 똑같은 거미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mating을 시킬 때 순놈들은 정자를 담아두는 정자망이라는 것을 쳐야지 어, 내 몸 안에 정자를 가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타란툴라 암놈에게 짝짓기를 할 수 있는 생식 기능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 또 그런 것과 비슷하게 어, 타란툴라들은 알게 모르게 거미줄의 또 다른 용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그 거미줄의 용도에 대해서 제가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해요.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어, 자, 암놈을 순놈으로 어떻게 불러드리냐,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오늘의 모델은 golden gray, 어, Phomictopus golden gray bird eater라고 하는 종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녀석은 원래 거미줄을 그렇게 많이 치는 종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사육장 주변에 되게 의미가 없어 보이는 이 많은 수많은 거미줄, 이거를 쳐놨어요. 이게 뭐냐면은 바로 페로몬 웹이라는 겁니다. 짝짓기 처리되고 짝짓기를 할 때가 된다면 알아서 사육장이나 아니면 야생에서는 최대한 넓은 반경으로 이렇게 거미줄을 싹 쳐놔요. 이게 페로몬 웹이라는 건데, 자신의 냄새를 묻힌다고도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것을 따로 순놈이 페로몬 웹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여기에 걸리면 이제 아, 여기에 내 암놈이 있구나 해서 stepping을 친다고 해요. 여기 페로몬 웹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많은 말들이 있어요. 아무리 멀리서 순놈이 그 페로몬 웹에 걸려서 stepping을 친다면 이 거미줄로 인해서 암놈이 아, 순놈이 걸려들었구나, 나한테 오겠구나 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이제 그 페로몬 웹을 친다는 그런 말도 있고, 그리고 그냥 어 뭐 대충 어, 어느 정도 자기 은신처 주변에만 친다는 말도 있는데, 아무래도 경험상 보면은 최대한 넓게 칠 수 있는 만큼 치는 것 같기는 해요. 야생에서는 그 지역의 경계라는 게 따로 없기 때문에 최대한 어, 넓, 최대한 넓은 분포를 좀 보여야 순놈이 암놈이 어디 있는지 찾기 쉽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또 좀 넓은 어, 거미줄을 치는 것 같은데, 그것을 제가 느꼈던 게 언제냐면은 지금 이 사육장이 엑소테라 삼공삼공삼공 삼십 큐브거든요. 근데 또 제가 사육장을 이렇게 상당히 넓은 사육장을 또 쓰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 뭐 육공사오 육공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어, 상당히 넓은 건데 여기 인터메디아가 있는데요. 인터메디아도 이 넓은 사육장 안에 지금은 다 자기가 걷어냈지만 이 넓은 사육장 안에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제 페로, 페로몬 웹으로 도배를 시켰던 적이 있어요. 그런 것을 보면은 어, 개체들의 사이즈도 물론 중요하기는 하지만 사육 공간 내에서나 아니면 야생에서나 자신이 최대한 어, 칠 수 있을 만큼 넓은 쪽으로 해서 어, 넓은 분포를 보이며 그렇게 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쯤 페로몬 웹을 쳤을 때 mating을 시키면은 아무래도 브리딩 성공 확률이 높아지고요. 이 녀석도 그때 mating을 시켜서 지금 산란을 한 지 한 열흘이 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되게 의미 없어 보이는 거미줄이라고도 볼 수는 있겠지만 어, 자세하게 보면은 얘네들이 또 페로몬 웹을 상당히 많이 쳐놓은 애들도 있어요. 그게 이제 거미줄을 상당히 많이 치는 종이라고 할지언정 페로몬 웹은 다 구분이 가능합니다. 정자망을 구분을 하듯이 이것도 대신 계속 봐야 돼요. 계속 봐야지 어, 이게 페로몬 웹인지 아닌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녀석 어, 또 다른 녀석도 보여드릴게요. 또 다른 예시를 보여드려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쉬우니까. 자, 보시면은 이것도 엔트리리오스라고 하는 타란툴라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하얗고 진한 어, 거미줄을 많이 쳐놨죠. 이게 역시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최대한 자기가 칠 수 있는 만큼 사육 공간에 꽉 채웠어요. 예, 순놈이 여기 안에 걸려들면은 이제 바로 stepping을 쳐라, 나를 불러라, 이런 뜻이겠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어, 이제 거미줄의 용도를 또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어, 보통은 이렇게 어, 사육장 은신처를 해놓으면은 은신처 앞에다가, 은신처 입구에다가 이렇게 거미줄을 쳐놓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자신이 방해를 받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보통 탈피하기 전, 탈피 직후, 그리고 이제 어, 또 산란 직전, 뭐 이런 식의 어, 거미줄의 형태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얘네들은 이제 산란 바로 직전에는 거미줄이 상당히 더 진해집니다. 하지만 어, 탈피 전이나 탈피, 탈피 후에는 이렇게 좀 나름대로 견고하게 어, 자기네들 딴에는 견고하게 해놓는다고 해놨지만 솔직히 이렇게 어설플 수도 없어요.
최소한 자신들을 이제 건드리지 못하게끔 적들의 침입을 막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나를 건드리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곤충이라든지 그런 애들이 어, 다가오려고 하다가 이 거미줄에 걸려버리면은 이제 빠르게 도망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 여기 막혔구나 해서 돌아가게 하는 그런 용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산란 직전의 거미줄은 어떻게 보이느냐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데, 산란 직전의 거미줄은 이 녀석은 이제 Mexican half and half 빅토리라고도 알려져 있는 개체인데, 이 녀석은 입구를, 여기가 입구거든요. 여기가 굴 입구인데 상당히 더 진하게 쳐놨죠. 이런 걸로 볼 수도 있고요. 혹은 이 녀석도 산란한 개체인데 이 녀석은 어, 푸샬 어, Ecuadorian Gold라고 하는 애입니다. 뭐 좀 약간 콩글리시로 잉리지로 좀 소문이 나 있는 애죠. 어, 이 녀석도, 이 녀석은 흙을 좀 퍼날라서 여기 입구를 좀 막았어요. 이거는 제가 산란 확인한다고 핀셋으로 좀 뚫어 놓은 건데, 어, 이런 식으로 거미줄과 흙을 이용해서도 더 단단하게 입구를 막는 어, 그런 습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거미줄에 대해서 이렇게 대충 설명을 도와드렸는데요. 음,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정보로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